안녕하세요. 초록입니다. 연산홍. 지금 제가 연산홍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연산홍이 철쭉종인데요. 지금 꽃이 만발하게 피었죠. 지금 꽃 계속 맺어 나오고 있는데 여기도 여기도 맺어 나오고 여기 여기도 다 맺었어요. 여기도 맺었고, 보시나 모르겠다. 여기도 맺었죠. 지금 제가 이거를 봄에 꽃 피우고 밖에 가게 안에 좁아서 이런 종류, 나무 종류는 다 밖에 두거든요. 밖에 지금 추워도 밖에 두고 있는데 어제 그제가 영도 돼서 밤에 영도 돼서 잠깐 들렀다가 낮에 또 나가요. 낮에 지금까지는 이때껏 밖에 있었습니다. 십일월 말까지 계속 밖에 있었는데 봄에 꽃 피고 나서 지금 또 피었어요. 야도 지금 여기 꽃 다 맺었죠. 일 년에 두세 번씩 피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. 여기 지금 꽃 다 맺었거든요. 철쭉종인데 연산홍. 예. 꽃이 다 맺었고 잎이 겨울이라 떨어지지도 않았어요. 다 이렇게 약간 낙엽이 돼서 단풍이 들어서 예뻐요. 단풍, 단풍 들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풍이, 단풍 들었죠. 얘는 단풍이 더 예쁘게 들었네요. 단풍 들었는데 꽃도 예쁘게 피고 얘는 아마 빨간 꽃일 거예요. 제가 가져와가 오래돼서 얘들은 재고 나서 제가 키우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몇 개 더 있는데 계속 키우면 또 예뻐요. 여기는 제가 여기 금난초라고 하나 심어놨더니 금난초 꽃이 분홍이에요. 분홍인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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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 보라 금난초 꽃이 보라색인데 이렇게 옆에 화분이 있으면 이렇게 얹어 놓으면 이런 식으로 턱 얹어 놓으면은 거기 뿌리 내리고 살아요. 저 이거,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하나 흘렀었나 봐요. 이렇게 아무데나 이거 얹혀 놓으면 뿌리가 나와요. 이쁘죠? 연산홍을 소개하면서 그냥 보여드렸어요. 나무가 요 애들이 제가 갖고 올 때는 작았어요. 키가 요 정도? 키가 요 정도? 요 제선 높이로 요 정도? 얘도 키가 요 정도? 요 정도 됐었어요. 근데 키가 크면서 계속 키우니까 밖에 뒀더니 튼튼해지고 비도 맞고 뭐 햇살도 맞고 바람 다 해서 되게 튼튼해졌어요. 꽃이 예쁘고 연산홍 종류.
요런 것도 한번 키워보세요. 나무 종류 좋아하시는 분은 이런 거 괜찮을 겁니다. 철쭉과예요. 산에 가면 철쭉 종류 많이 있죠. 이거 사철나무처럼 거의 사철나무예요, 이게. 밖에서 지금 십이월 중순 되면은 너무 추워서 베란다는 뭐 일 년 내내 있어도 되지만 저는 밖에 노지에, 밖에 가게 밖에 마당에 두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밤에는 오늘 밤하고 며칠 좀 추운 것 같아요. 영 도 되면은 들러야 돼요. 지금 십이월 오늘 며칠이지? 십이월 사일인가? 그럴 거예요. 근데 지금 꽃이 이렇게 펴요. 한겨울에. 얘들이 원래 봄에 피잖아요. 봄에. 근데 마음대로 뭐 피고 싶으면 피는 것 같아요. 따뜻하게 해주면. 햇살이 좋았나 봐요. 연산홍 요런 것도 한번 키워보세요. 초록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또 다른 거 올리겠습니다.